짠! 자, 탁구 복식 경기에서 주의해야 할 규정 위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규정 위반, 폴트죠, 폴트. 폴트는 지난번에 한번 했습니다. 그 폴트가 복식 경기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복식은 두 명이서 하는 거죠. 자, 두 명이서 하는데 여기서 지켜야 될 걸 알고 들어갑시다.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쳐야 됩니다. 자, 내 구역으로 온다고 해서 내가 연속으로 막 치고 그러면 안 됩니다. 배드민턴이나 뭐 배구나처럼 무조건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쳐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여기서 규정 위반이 발생하는데요. 자, 첫 번째, 순서를 지키지 않고 계속 쳤을 경우입니다. 일명 wrong player입니다. Wrong player. 자, 공이, 자, 선생님이 먼저 서브를 했습니다. 서브를 했는데, 자, 선생님 동료가 복식 친구가 쳐야 되는데 선생님이 두 번 칩니다. 그러면 wrong player 규정 위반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내, 내가 여기 서 있는데 계속 내한테 공이 왔다 해서 두 번 연속으로 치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일명 wrong side라고 하는데 서비스에서, 서비스에서. 자, 여기 보면 하프 코트 보이죠? 하프 코트. 상대방에도 하프 코트 있습니다. 서브는 본인의 오른쪽 하프 코트에서 왼쪽 건너편 하프 코트로 넣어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자, 요렇게 들어가야 서브가 제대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자, 만약에 직선으로 넣었다. 내가 서브를 상대가 여기 있는데 여기로 넣었어요. 자, 이게 바로 wrong side입니다. 상대방 하프코트에 들어가지 않고 넣었을 때. 자, 마찬가지로 요 하-, 오른쪽에서 넣어야 되는데 왼쪽에서 이렇게 넣어도 마찬가지로 안 됩니다. 자, 무조건 서브는 대각선으로 하프코트 오른쪽에서 건너편 하프코트 왼쪽으로. 자, 규정을 다 지켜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만약에 다시, 자, 이게 이런 경우 될까요? 안 될까요? 아주 멋있게 넣었다 해도 안 됩니다. 자, 되는 경우는 요렇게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wrong side입니다. 일명. 자, 여러분들 규정 위반 가장 헷갈리는 거 두 가지입니다. Wrong player, wrong side. 꼭 기억하시고 경기할 때 아, 이렇게만 하면 안 되겠다 하는 거를 느끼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꼭 기억합시다.